계속 나아가야 해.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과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여기 한 명은 있지 않을까?
우린 한 민족이야.
어이씨, 큰일 났다, 씨. 어, 다행이다. 와, 와, 놀래라. 와, 와, 놀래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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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너스 한 발째 한번 벌어보려다가 전멸 날렸네.
지금이야, 빨리.
큰일 났다. 끌렸으면 바로 죽었는데, 아니다, 끌려도 죽진 않겠는데, 이거, 스펠을 다 쓸 것 같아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도 다행이다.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얘네 왜 이렇게.
한순간도 방심하지 마.
오케이. 어, 뭐야. 설마, 아니네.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일단 이거 시작. 어, 잠깐만. 아, 소라카면, 소라카가 견제할 때 진짜 좋아가지고. 아야. 아, 귀찮은 거 저거. 어차피 기발이라서 피는 차는데, 그래도 좀 조심해야겠다, 이제.
항상 집중해야 해.
이제 이렙 찍거든요.
승리는 언제나 나의 것.
좀 신중하게 합시다. 음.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과도한 거야.
어, 이렙 그거 찍을 필요 없는데. 아이고. 근데 잘하네. 견제를.
난 멀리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아, 아 맞다. 점멸 없지. 아이, 에이. 왜 이렇게 끌리니. 아, 차라리 십일을 할걸.
네가 내 꽂아주지.
어, 먹어야 돼.
오랜만에 롤하니까.
올바른 길로 인도하겠어.
아이고.
가까이 올 수 없을걸?
소라카 견제가 진짜 좋아가지고 애쉬랑 소라카가 견제하면 정말 좋거든요. 물론 마나가 없다는 게 좀 흠이긴 한데 뭐 마나는 시간 지나면 차니까.
그래, 잘하고.
게다가 마나 수완 팔찌도 이제 네 번 더 하면 다 차니까.
안정된 활시위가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지. 계속 나아가야 해.
이렇게 하면은 씨에스를 못 먹으니까 게이득.
퍼스트 블러드.
내 화살을 빠졌을까?
오,
과연?
까비. 최대한 많이 때리자. 집 갔겠죠? 이렇게 되면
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
뭐 한 라인 이거 먹고 가자.
우린 한
집 갈라고 설마?
지금이야, 빨리.
Q는 안 쓰고. 어, 안돼, 안돼, 안돼! 뭐 하는 거야? 이거 하나만 먹읍시다, 골드.
빛나게 거라 생각해.
나이스. 이번에 템이 바뀌면서 조금, 말 말고 뭐 하는 거야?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이번에 템이 조금 바뀌면서 템트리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서.
확인해볼까?
힐 없죠? 핑화를 안 샀네? 어, 여기 있네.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근데 이제 소라카가 견제는 잘하는데 킬각은 좀 잡기가 힘들어서 이제 파이크가 들어오면 이제 그걸 역으로 잡아야 되는 거라서.
하나로 뭉쳐.
어, 뭐야. 어휴. 파이크가 되게 공격적이네.
항상 집중해야 해.
어, 원래 파이크가 공격적인 챔프긴 한데 일단 미니언 좀 정리 좀 하고. 어차피 씨에스는 열 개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속공!
그렇게 막, 게다가 육 렙 되면 무조건 저희가 유리하거든요. 궁이 있는 씨씨기가 하나 있느냐 없느냐 차이라서, 게다가 견제 차이도 있고.
승리는 언제나 나의 것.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케이틀린이 아무리 파이크가 견제를 해도 케이틀린이 저렇게 피가 없으면 답이 없어집니다.
절대 빗나가지 않아.
나는 그냥 W만 잠깐씩 쏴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뭐야, 이걸 온다고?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봐주는 거니까.
못 이길 텐데. 어? 큰일 났다.
적을 처치.
오, 나이스.
난 멀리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이번 판은 좀 안전하게 하겠습니다. 진짜 욕심 부리지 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최대한 감을 되찾는다는 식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프렐요드를 위하여.
뭐 W 견제하지도 말고 평타 견제해야겠다. 너무 나댄다. 설마 여기로 나오나?
올바른 길로 인도하겠어.
일로 만약에 나오면 바로 궁 쏴야겠다. 안 나오네.
그래, 잘해.
안 돼! 뭐 하는 거야?
안정된 활승리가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지.
견제.
계속 나아가야 해.
템이 나오나? 천구백? 천구백이면 안 나오잖아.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어, 이거 와?
과연?
아, 근데 나는 어차피 이거 쏴보면 되는데? 아니? 아비.
우린 한 민족.
아야. 설마 이걸 오나?
제압되었습니다.
아비.
지금이야, 빨리.
에이. 파이크가 원래 소라카 상대로는 무조건 탈진을 들면 안 돼요.
아바로스가 날 인도해.
뭐 왜 탈진, 왜 파이크로 탈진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원래 파이크가 탈진 드는 챔도 아니고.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집 가겠죠? 설마 저 피로 집을 안 가진 않겠지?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그러면 난 이때 밀어야지. 아, 근데 점멸 없어. 아, 킬 따느라.
하나로
얘 뭐해? 까비. 아이, 뭐 어쩔 수 없지. 직스 잡나? 우리 직스가? 오, 이거 피했어? 어허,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잡았다. 아, 까비. 안 되는구나.
항상 집중해야 해.
음, 좀 아쉽네. 어, 이거 되나? 이게, 이게 여기 있거든? 아, 안 가네. 그냥 저기서 집을 가네. 쿨감 일단 이십 퍼센트 채웠고, 여기서 이제 뭘 가느냐가 문제인데, 음,
승리는 언제나 나의.
이걸 갈까 말까 고민 중인, 고민 중인데. 오, 모랑을 가? 모랑 좋나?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봐주는 거야.
캐틀로 모랑 가는 건 별로 못 본 것 같은데. 어, 라인 유지합시다. 어차피 씨에스는 많이 차이 나서 한 사십 개 정도 차이 나거든요.
난 멀리 하는 거야.
왜냐면 견제를 많이 해서, 게다가 소라카여서 견제 충분히 많이 했고, 와드를 여기까지 잡아놔야겠다, 시야를. 어, 이게 오겠죠?
올바른 길로
그렇지.
아이고, 잡았다. 아이고. 어휴, 공속 왜 이러냐. 어우,
딱 한 방이면.
못 잡는 줄 알았네. 에이, 왜 그래.
내 정확해.
어, 싫어? 잡았다.
처치.
이것도? 이거.
적을 처치.
오케이. 아휴, 씨에스를 왜 이렇게 못 먹지?
그래, 알아냈어. 화살을 날려볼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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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를 일단 공속을 좀 높이고
안정된 시위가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지. 뭐 숨어있을?
탑을 가야겠다.
계속 나아가야 해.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과연?
뭐야 이거. 내가 이기지 않을까? 까비.
우린 한 민족이야.
와우. 친구, 우리 빨리 밀어보자.
지금이야, 빨리!
싫어요? 와, 이거 이렇게 온다고? 완전히 그냥 씨. 아, 내가 미안하다. 괜히 갔네 이러면. 괜히 갔구만. 어, 근데 이 정도로 올 줄은 몰랐네. 유령무희를 가야 되나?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아, 근데 이렇게 하기엔 너무 재미가 없는데? 다른 라인 안 가고 그냥 bottom에서만 있는 건 너무 재미가 없어서. 음...
여기 있잖아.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근데 솔직히 아야,
하나로 뭉쳐.
뭐해? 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앞길을 밝혀줘.
설마 없네.
한순간도 방심하지 마.
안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항상 집중해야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간에 꽂아주지.
아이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까이 올 수 없을걸?
아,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비.
적을
아씨, 안되네. 야, 나 힐 쓸걸. 힐 쓰면 살았는데. 힐 써도 어차피 죽었겠다. 뭐 점멸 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살 수 있나 이거? 템이 좋은 게 많이 생기긴 했는데, 음,
승리는 언제나 나의 것.
이걸 갈까? 근데 이거 가기에는 굳이 뭐 갈 필요가 없어서. 어, 근데 오른템 있는데 오른템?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봐주는 거니까.
아, 소라카 나를 살려줘.
난 멀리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
왔다.
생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올바른 길로.
왜 왔대?
어가 숨어있을.
저건 거기 앞에서 나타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잡으러 가든가 아니면 여기로 가자.
안정된 환경과 평화를 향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았다.
적을 처치.
계속 나아가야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확인해볼까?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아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이거 나 물릴 것 같은데? 야,
서진입니다.
케이틀린이 챔프가 되게 쉬운 것 같은데 진짜 어렵네.
영.
지금 빨리.
적을 처치.
그래서 원딜 초보자들은 캐틀을 안 쓰는 걸 진짜 추천을 하는데 왜 쓰는지 잘 모르겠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방법이 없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생중입니다.
아이고, 모자로 빠진 거 이게 이해가 안 돼.
프렐요드는 아직
아하, 얼마 나왔어?
막을 수 없습니다.
삼백? 까비, 아, 까비. 흑암 삼십 초. 쇼진의 창을 갈까? 음, 아니 근데 그 오른이 해줄 수 있는 아이템이 있지 않나? 아, 이건 안 되고. 아, 인피 있네, 인피.
제압되었습니다.
네 신체는 그 소명을 다할 거다.
인피?
하나로 뭉쳐.
솔직히 그냥 미드 밀어도.
항상 집중해야 해.
에이, 아, 아니구나.
아, 줘야 된다. 아, 줘야 된다, 진짜.
펜타킬. 마무리.
크. 개꿀. 아, 펜타 오랜만에 해보는 것 같은데.
난 멀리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감사, 감사. 아, 고민한, 고민하면, 고민하면 안 되지. 아, 고민하면 안 돼. 펜타는 줘야지. 보자, 소라카가 그래도 잘했으니까. 나 S등급이 아니네?